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빠들이 깨기 전인데 올리비아가 아직 잘 자고 있어요. Ça va?
음, 피곤해.
왜?
졸려.
T'as pas bien dormi?
음, 다리 아파.
어...
힘들어. Les enfants, ils se sont réveillés dans la nuit. Après, j'ai pas pu dormir.
C'est pas compliqué dormir quand même. Dis donc.
음.
Je vais réveiller les enfants. 리오야, 일어나자. 늦었어 또. 어? 마테오? 귀여운 마테오? 늦었어요 또. 일어나서 옷 입고 가자. 응? 리오야, 올리비아 깨우지 마.
벌써 깨어났었어.
벌써 일어났어, 올리비아.
얘 빨리 먹을래?
잘 잤어, 오빠?
아, 신바. 뭐. 야, 유리도 아픈. 엄마, 나는 엄마한테 우유 주세요.
엄마도 없지?
우유 주세요.
올리비아, 너 시리얼 먹고 싶어? 엎어서 먹자. 다 먹었으면 이빨 닦아. 하고.
네. plus rien. 엄마. 또.
아, 친절하게 얘기해.
또 주세요. 우리 어디 있어?
이제 끝이야. 이빨이 나가. 다 먹었어?
Hop, je fais la passe. Allez, viens, viens, viens. Allez, belle passe. Oui.
신발이 너무 뜨거워.
신발이 뜨거운 건 양말을 안 신어서 그래. 어?
음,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양말 신고 가야 돼.
아니야, 왜 똑같아?
있어? 어? 꽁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늦었어. 축구하지 마.
재밌어.
Une tête.
Allez, Mathéo, 가자.
Olivia, but. But. Yeah, Olivia l'a marqué. Yeah. Ouais, Olivia. Ouais, t'as marqué.
Et hop, tu prendras ton sac.
Oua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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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ais. Il peut... Papa et Olivia. 엄마 사랑해.
잘 갔다 와.
응. 나 사랑해.
어, 나도.
왜 이거 안 신어?
오늘 초록색 옷 입었잖아.
응?
그래서 이 신발이 더 이쁠 것 같은데?
아니.
오빠 갔다 올게. 뽀뽀.
알았어.
마테오 가방. 마테오 가방. 뒤로 줄게, 뒤로.
너, 저, 저.
마테오 엄마 사랑해 해줘.
엄마 사랑해.
잘 안 들려.
엄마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우리 마테오. 레오야, 책가방 두고 갔어.
Non.
잘 갔다 와.
모기, 모기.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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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적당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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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다. 우리 애기 또 졸리다. 쭈쭈.
아이고, 빨개졌네 진짜. 아이고. 지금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올리비아가 자고 있어요. 나가야 되는데 깨워야 될까요? 이렇게 빨리 일어나야 될 때는 꼭 더 많이 자요. 아, 가야 돼. 늦었어. 잤어? 잘 잤어? 많이 잤는데 두 시간 넘게. 더 자고 싶어? 응? 더 자고 싶어? 네. 신난다, 재미난다, 유후! 올리비아, 오늘은 외출할 거야. 외출, 외출. 이쁘게 스타킹 신고. 아, 이쁘다. 스타킹이 잘 어울려요. 좀 보세요. 이거 봐, 올리비아 이쁘지? 스타킹도 이쁘게 신었네. 아가가, 아가가 스타킹을 신었어요. 오, 이거 이뻐라. 오, 이쁜 발이야. 우리 올리비아가 이쁘게 원피스도 입고 스타킹도 신었어요. 조심, 조심, 계단 조심. 올리비아, 이유식 가지고 가자. 올리비아, 맘마 가지고 가자. 잘 잤어? 왜 이렇게 많이 잤어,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방 늦게 일어나가지고 머리도 못 빗고 그냥 가야 돼요. 출발! 출발, 출발! 음, 오늘 날씨 무슨 일이야? 그거 벌써 꺼냈어? 가방에서? 이유식 빨리 먹고 싶어서? 아이고, 아이 귀여워. 빨리 밥 줄게, 엄마가. 빨리 가서 올리비아부터 맘마 줄게. 아이고, 여기 온 것 같아요. 어? 어디 계세요? 아, bonjour.
Je pense que vous êtes attendu un peu plus loin, vous pouvez avancer.
Oui. D'accord, merci. 지금 왔어요, 지금. 버스가 늦게 오죠? 아이고.
아이고, 안녕. 깼어?
올리비아 다 왔어요.
아이고, 잘 잤어?
네.
예, 엄마가 막 깨운 거 아니야?
약간.
약간
어, 계속 잘라 그랬어. 오.
이쪽 바깥에 있대요?
그러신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어, 그러신 것.
여기에요. 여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st-ce que vous voulez passer commande tout de suite ou j'attends un petit peu?
Oui, euh, on voudrait prendre euh, cinq formules rouges.
Alors, dites-moi. D'accord. Et avec le café gourmand ou avec le dessert du jour?
Et euh, oui, euh, je pense que ça va être un peu différent.
Dessert de jour, moi.
Ok.
Moi aussi.
Deux, trois,
Et moi aussi.
Moi aussi.
quatre.
<laughs>
그러면 카페랑 아니면 이게 카페 gourmand,
아니요, 저 카페 아, 그러면
Un café gourmand.
un café gourmand.
Donc, quatre, quatre choux et un café gourmand. Ok. En boisson, vous voulez que de l'eau ou vous voulez autre chose?
이거 물어볼까요, 일단?
네.
어, 음료수 뭐 어떤 거? 어.
그냥 약 한번 더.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Merci beaucoup. Merci.
귀여워.
올리비아, 사모님이 맘마 주시네. <laughs> 엄마도 맛있는 거 먹을게.
수 있나?
구경하고 있어.
하면 조금 인식하던데. 그러니까 가서 잘 가는 수밖에 없는. 근데 너무 막 하지 말라 그러면 그것도 스트레스야.
그림자 보이지?
그, 그런 거 있잖아. 쳐다보는 것 봐.
어, 새, 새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새가, 어, 새들 너무 예쁘게
새
새가 다 저 지붕에
날아다녀.
날아가지?
귀여워.
지붕 위에서 쉬고 있어요.
빤히 본다.
진짜.
뚫어지게 보네. 눈을.
음. 짜잔. 이게 뭐야? 이거는 세비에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적인 음식을 먹이지 말고 이래가지고
응.
그러니까 만지는 건 괜찮은데 빼면 안 돼요.
막 진짜 저런 뻥튀기만 먹이고 막 그때 유기농 먹이고 막 이...
십 년, 거의 십 년이야.
이렇게 좋아. 발에 힘이 엄청 생겼어.
그러게.
음.
이제 걸으려고.
어.
올리비아, 물!
이런 거의 달지도 않아.
물!
좋아요만 눌러주거든요.
목말라요. 아, 시원해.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또 잘 시간이에요, 우리 올리비아. 엄마 쪼쪼 먹으면서 또 코 잘까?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에이, 알겠어요. 코 자자, 올리비아. 올리비아, 잘 잤어? 피곤했어? 나갔다 와서? 아이고, 또 먹을 거야, 쭈쭈. 아이고, 피곤했구나, 올리비아가. 이유식 먹어요. 음, 요플레 먹고 운동하자. 음, 음, 아, 음, 음. 어, 이게 무슨 뜻이야? 무슨 말이 하고 싶어, 이렇게? 오리야? 오리? 떨어졌네. 아이고, 아이고. 음, 자전거 슝 지나갔네. 살살 살살.
Non, il l'a laissé à l'école encore.
Encore? Mais je crois qu'il a laissé chez tes parents.
Qu'elle a dit, on peut demander. Hmm.
음.
Maman! Olivia, maman? Maman? Maman?
알지? 올리비아, 맘마. 엄마도 안 보고 먹어요. 오빠 보고 있어? 올리비아?
C'est mon vrai.
천천히 좀 마셔. 원샷.
<gasps> 마테오도 원샷.
Mais déjà rempli jusqu'à là.
Non, molto. 엄마
그거 아직 안 닦았어. 미안해.
음, 잠깐.
그러니까 엄마가 이게 닦으려고 물을 칙칙 뿌렸거든? 근데 그걸 물로 닦아줘야지 애기가 빠를 수가 있어.
응?
그래서 그래.
음. 맘마마마.
<laughs> Maman.
맘맘맘마. 올리비아. 레오 오빠만 봐.
<laughs> Tu m'aimes bien.
음.
레오만 좋아해?
마테오도 좋아. 마테오, 마테오도 엄청 좋아.
먹을래.
먹지 마.
너무 먹었어. 아, 아빠, 아파.
레오야, 네가, 네가 먹은 거 갖다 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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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딩가 노래 봐서 춤을 춥시다.
레오 먹은 거 갖다 놓으세요.
둥글게 둥글게. Mathieu, s'il te plaît, tu peux prendre un autre chemin.
Quoi?
오빠 노는 거 보고 있어, 올리비아?
Ah oui, je sais.
밥을 못 먹네, 오빠 보느라고. 응? 올리비아.
Maman, pourquoi tu as
아! 아, 레오야. 이거 안 돼, 딱딱해서.
jaune?
아빠 왔다. 올리비아, 아빠 왔네.
Il m'a dit ça.
아이, 모기가 많이 있대.
Papa, il doit laver les mains.
아이, 아빠 손 닦고, 아빠 손 닦고 안아주세요 하자. 아빠 안아주세요. Ouh, il- elle vient de manger.
Ah, ça mieux.
<laughs>
On peut le voir. Papa?
아빠,
Contente? Papa, papa?
아빠, 아빠 안경 이쁘지? 만지고 싶지?
Mathéo, tu peux me les enlever?
De quoi?
<laughs> 아빠 열심히 일했어요. 안아주는 거야? 착해라. Elle a dit travailler dur.
Oh. Tu papa, il une robe.
<laughs> 올리비아는 좋겠네. 아빠가 옷 사주고. <laughs> 아빠를 만질랑 말랑하네. <laughs> 귀염둥이.
On fait une salle un peu plus grande, elle est trop petite pour quatre cent cinquante-six personnes.
레고다. 레고 만지면 안 돼요. 레고.
올리비아, 엄마 씻고 올게. 아빠랑 놀아.
네.
엄마, 엄마, 쭈쭈 먹고 보고 있었어 이거? 머리 빗고, 음. 씻고 나왔으면 머리를 빗어야 돼요. 알겠죠? 올리비아, 안 그러면은 뒤에가 다 엉켜. 그럼 나중에 아이 아이 아이.
엄마, 사랑해.
응? 나도.
올리비아도.
오빠가 오니까 좋아하네 또. 오빠 씻을 시간이야? 내가 먼저 씻는 건가? 아니잖아, 마티오잖아.
아빠가 내가 먼저 씻을래. 내가 조금 경기 보고 싶으면 프랑스가 하거든.
오늘 프랑스가 해?
응.
누구랑?
이슬란드.
아이슬란드랑?
응.
이기겠네 프랑스가.
응. 아, 엄마.
응?
근데, 응.
응.
음, le peuple de Dieu, il a failli gagner. Il a failli être en Coupe du Monde.
한국말로 해줘.
응. 어떻게 얘기해?
이스라엘 사람들?
응. 이길 뻔했어. 이탈리아랑. 근데 이, 응, 이기고 있었는데, 응, 응, 오 대 사로 졌어.
이탈리아랑 해서 이번에? 어. 어.
나 이탈리아 싫어하는데 이탈리아 이겼어. No! No!
코잘 시간인데. 햇님 안녕. 달님아 빨리 와라. 우리 코 자자. 우리 올리비아 코 잘 거다.
올리비아야. 음, 내 우리 내 거야.
올리비아가 네 거야.
내 거야.
살살해줘. 네 거면 더 살살하는 거야, 애기는.
엄마 거 아니야, 내 거야. 엄마 올리비아 이빨 닦아?
아니, 이빨이 없어, 한 개.
<laughs> 아니, 응, 그냥 민트.
잇몸만 있잖아. 민트?
응, 응. 냄새가 아니고.
아, 과일 먹어서 그래. 애기 입냄새 안 나는데? 애기 입냄새 좋아.
해봐. 이렇게 맡아봐.
응.
과일 냄새야. 지금 아까 과일 퓨, 퓨레 먹었어, 퓨레. 마테오 입에 닦지 마. 오빠들이 와서 잠이 다 깼네, 다시. 자야 되는데.
어,
근데 엄마랑 올리비아가 자고 있잖아, 지금은. 이제부터 혼자 잘 수 있어?
어, 나 여기 잘래.
근데 왜 여기가 좋은데?
더 커, 방이.
마테오 방에서 자면 안 돼?
응, 더 작아. 응, 네. 응.
<laughs> 아이고.
음. 음.
침 묻히지 마.
음.
침 묻혔어, 안 묻혔어?
안 묻혔어.
오늘 하늘도 이쁘다. 그치? 리오야, 하늘 이쁘지?
응.
어? 어제가 이뻐, 오늘이 더 이뻐?
음, 어제.
어제 기억나? 어제가 더 이뻐?